가정예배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부릅니다.
그 어린 주 예수 눌 자리 없어 그 귀하신 몸이 보류에 있네. 저 하늘 별들이 반짝이는데 그 어린 주 예수 골 위에 자네.
저 육축 소리에 아기 잠 깨나 그 순하신 예수 우시지 않네. 그 귀한 예수를 나 사랑하니 새날이 밝도록 함께 하소서.
주 예수 내 곁에 가까이 계셔 그 한없는 사랑 늘 베푸시고 온 세상 아기들 다 품어주사 주 품 안에 안겨 살게 하소서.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2장 28절에서 35절까지 제가 읽습니다. 누가복음 2장 28절입니다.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을 놀랍게 여기더라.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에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하더라. 제목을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습니다. 시므온이 얘기한 얘기지요. 시므온의 찬송입니다. 시므온은 의롭고 경건한 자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결례를 행하러 갔는데 그때 일어난 일이지요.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영적으로 기도하는 사람은 통하게 되어 있지요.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그랬어요. 예수님이 비방을 받는다 그 말이. 또 그들이 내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것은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라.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의 마음의 생각까지도 드러내시는 그런 역할을 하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에 대하여서 정확하게 소개하고 선전하고 있음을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시므온을 통하여서 이렇게 예언하고 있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서 알게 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경건하고 의로운 시므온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결례를 받으러 성전에 갔을 때에 그를 알아보고 구원자인 줄 알고 메시아인 줄 알고 축복하고 또 앞날에 되어질 일을 예언하였던 사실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들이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되는 축복의 자리에 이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